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이야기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기사를 봤더니 최근 CNN 설문조사에서 미국인 10명 중에 6명이 내년에는 경기 침체가 올 거다라고 이렇게 예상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60%.
내년 경기 침체 전망에 대한 두 분의 의견을 먼저 듣고 오늘 방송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 교수님, 내년에 경기 침체 옵니까?
예, 뭐 경제 예측은 굉장히 참 위험한 그 예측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제를 깔아야 되는데 이 전제가 만족되지 않는다면 경기가 나빠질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미중 간의 무역전쟁이 특히 세계 경제를 미국 경제를 중심으로 해서 다 어렵게 만들고 있는데 그것이 해결이 잘 되지 않는 상태로 간다고 하면은 내년에는 올해보다 경기는 분명히 더 나빠질, 침체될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 더 질문을 드리면 미중 무역 전쟁이 내년까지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지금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이제 내년 대선을 생각하면 경기가 좋아야 되는 게 사실인데 자기는 자기를 지지해준 주도를 거기에다가 제조업의 일자리를 다시 중국으로부터 해외로부터 가져와야 되는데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중국에게 더 강한 압박을 해야 된다.
네. 가져오기 위해서는 네.
근데 그러다 보면 경기가 이제 나빠지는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은 지금 연준한테 금리를 내려라. 그럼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네.
이 시기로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어가지고 제가 보기에 과연 내년까지 이게 성공할 건가. 중국이라는 그 무역 상대가 상당히 터프하게 나오고 있는 것도 지금 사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참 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치적인 야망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더 강하게 밀어붙여야 되는데 과연 중국에서 지금 입장은 앞으로 지금 대통령이 단기, 이번 기에 임기가 끝난 대통령이 되면 다음에 민주당 대통령이 될 경우는 오히려 더 안정되게 중국 입장에서 나은 조건을 가지고 무역협상을 할 수 있다. 이런 계산을 지금 하고 접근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김영진 이코노미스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일단 recession의 정의를 보면 2분기 연속 동안 그러니까는 경제가 수축되는 것을 마이너스 성장하는 것을 이제 보통 recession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네.
이제 사실 얼마 전에 저희 딸이 한 2주 전에 연락이 와서 뜬금없이, 예, 그래서 아빠 뭐 미국 경제가 recession에 들어가느냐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휴스턴에서. 네. 네.
그래서 경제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우리 딸이 기사를 읽다가 그거를 보고 난 다음에 저한테 질문을 한 거는 벌써 그만큼 많은 사람들한테 뉴스 미디어가 지금 recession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다는 얘기, 언급을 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laughs> 언급을 하고 있고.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아, 연준이 금리를 그러니까 인하하지 않으면 어떤 정부가 그런 금융정책이나 이런 정책을 완화시키지 않으면 recession에 들어간다.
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했고, 예, 뭐 지금 뉴욕 연준이 만든 경제 예측 모델을 보면 내년 경제 침출, 그러니까 침체 확률이 한 35%인데 한 30% 이상이 되면 굉장히 위험한 숫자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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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높은 수치군요, 그러면.
아, 그렇죠. 높은 숫자죠. 그리고 클리블랜드 연준에서도 그 비슷한 그러니까 장단기 금리 차이로 이제 경제를 이제 예측하는 것이 2020년도에 그 recession이 올 확률이 굉장히 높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도 연준이 금리를 완화적으로 하지 않으면 recession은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 경기 침체를 암시하는 지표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노 교수님? 최근에 발표된 PMI지수, 구매 관리자 지수도 경기 침체 우려에 기름을 붓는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또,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라고 합니까? PMI지수.
네네.
그게 중요한 이유는 지금 현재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 3, 4분기.
네.
그러니까 3, 4분기가 7월, 8월, 9월인가요?
네네.
근데 이 기간 동안에 미국의 GDP 성장률을 계산해서 나오려면은 10월 말까지 가야 자료가 나옵니다.
네네.
근데 그 전에 진행 상황을 빨리 체크해 볼 수 있고, 그다음에 GDP 성장률하고 굉장히 밀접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지금 얘기한 PMI 지수입니다. 그리고 PMI 지수가 지난 3년 내 가장 낮은 수준을 지금 유지하고 있거든요.
아,
그게 되게 이제 50 이하로 떨어지면 불경기라고 하는데 그게 이미 49 정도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떨어졌죠.
네. 아, 50 이하로 이미 떨어졌군요.
예, 떨어졌어요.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지금 현재 경기 침체가 분명히 다가오고 있다. 그다음에 제조업에서 경기 침체가 다가오면은 시간을 두고 되게 미국의 서비스업 쪽으로 전이될 가능성이 있다. 그런 면에서 이 PMI 지수는 좀 중시하고 있는 그런 지표들입니다.
네.
지금 현재.
네.
경기 상황, 이런 것, 선행지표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우리가 동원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는 있지만 크게 크게 최근에 언론에서 많이 이제 회자하고 있는 한 7개 분야를 보면은 첫 번째 장단기 채권 그 수익률 그 역전, 소위 말해서 10년물하고 2년물 그 재무부 채권에 국채 수익률이 일반적으로 장기채가 대개 그 기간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투자자한테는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네. 네. 국채 수익률 역전. 네.
자금을 사용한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이자를 더 많이 줘야 한다는 얘기고요.
네, 네.
근데 그게 8월 달에 잠깐 그 역전이 됐었죠.
네.
그래서 뭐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한 게 아니라 다시 지금 정상 상태로 돌아와 있습니다만은 그런 면에서 이제 불황이 찾아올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암시하는 게 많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제조업 지수 하우징 마켓입니다.
네.
이런 산업들이 점점 이제 불황에 다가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있죠.
네.
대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중 무역 전쟁으로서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게 제조업, 광업, 뭐 그다음에 유틸리티 산업과 그런 과 관련된 기계 부품 이런 것들이 중국으로부터 많이 들어오는데 그게 관세가 이제 올라갈 예정으로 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제조업이나 하우징 마켓에 영향을 준다.
네. 네.
그다음에 하우징 마켓은 아시다시피 많은 건설 자재, 원자재 이런 것들이 중국에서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원자재 가격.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그쪽 분야는 무역의 전쟁의 영향을 지금 빨리 받고 지금 이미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외에는 또 이제 무역업들도 지금 상당히 물동량이 굉장히 많이 줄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지금 그 경기가 상당히 침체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
네. 그 실업률은 여전히 낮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전히 낮죠. 근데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조업 쪽은 미국 전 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10%밖에 되지 않아요.
네.
그다음에 고용 유발 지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제조업 쪽은.
네.
서비스업 쪽이 많고요. 그래서 그런 영향으로 아직 그쪽 제조업 쪽 경기 침체가 와도 실업률은 상당히 낮은 그런 상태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데, 서비스업이 그 고용을 더 많이 창출하고 있는데 지금 서비스업 쪽으로는 아직은 그 제조업의 영향이 넘어가고 있다는 보고는 아직 나오고 있지를 않습니다.
어. 네네. 네.
또 하나는 제조업들이 그 투자를 하려고 했던 계획들을 거의 홀딩한 상태로 상당히
그렇죠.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있는 거네요.
투자 심리가 상당히 위축되고 있는 그런
그럼요. 예.
음.
상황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김영진 이코노미스트가 보시기에는 어떤 것들이 또 있을까요?
예, 뭐 우리 목사 아니 저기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PMI가 50 밑으로 들어가면 이제 그 제조업 분야가 이제 그 축소가 이제 되기 시작한다는 얘기잖아요.
교수님? <laughs>
그러니까 확장해서 50이 넘어가면 이제 확장이고, 그다음에 50 밑으로 들어가면 이제 축소고, 그게 이제 46까지 떨어가면 이제 recession인데, 이제 지금 이제 50 밑으로 떨어져서 이제 그 제조업이 이제 축소 국면에 위축된 국면에 들어간 건데, 사실 또 보면 그 제조업에서 가장 중요한 자동차 산업을 봐도 지금 판매량도 지금 줄었고, 그 다음에 또 자동차 생산량도 줄었고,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네. 네. 위축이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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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반적으로.
예, 지금 그런 상황이고, 이제 보면 지수들이 그 소위 말해서 선행 지수들이 있고, 지금 현재 경제를 지금 나타나고 있는 그 coincidence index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후행 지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그 실업률이나 노동시장은 사실 후행 지수이기 때문에 그걸 보고 뭐 지금 현재 경제가 좋다, 앞으로 좋을 것이다라고 얘기 추측하는 것은 그 조금
네.
조금, 예, 좀 무리가 있죠.
무리가 있어요. 예.
네.
근데 그리고 얼마 전에 사실 또 고용 그 시장을 보면 지금 한 지난 몇 개월 동안에 13만 개의
후행지수 때문에. 예.
일자리가?
일자리가 창출됐는데 이게 한 그 평균 지난 몇 개월의 평균 한 170인가 190보다 낮은 숫자이거든요.
네.
이거 하나만 안 돼, 이게 얼마나 더 이제 지속되는지 봐야 되지만 일단 이제 노동시장도 좀 이제 쿨 다운하는
금값이 많이 오르고 있는 것도 영향이 있습니까?
그것도 그럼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금은 사실은 이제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또 안전자산에 대한, 그러니까 안전자산을 선호한다는 얘기는 미래에 대한 이제 경제를 좀 불확실하다고 보고 조금 안전한 대로 지금 이제 자금이 돌아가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생각해 보세요. 그 기업들이 이것을 실물 경제 투자를 해서 잡을 창출하고 그래야지 이제 실물 경제가 이렇게 좋아지는데 지금 현재 기업이 그 무역 전쟁 때문에 투자를 지금 꺼리고 있잖아요.
네.
그 불확실성 때문에.
네, 네.
그럼 그 돈들을 다 어디다 놓겠어요? 장기 채권이나 아니면 금이나 이런 안전자산에다가 묶어놓는 거예요, 일단은.
네. 저희가 말씀하셨듯이 올 초에 금값이 진짜 오를 거다 투자하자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때 하셨어요?
예. <laughs> 아니죠.
투자하셨어요?
저는 <laughs>
교수님 하셨어요?
알았어요.
저희가 이래서 돈을 못 버는 겁니다.
음, 맞아요. 예.
저희는 실제로 방송을 통해서 그러자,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했지만, 네,
음, 음. 그리고 우리 작년에 리츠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금리가 이렇게 내려가는 상황에서는 리츠가 또 굉장히 좋아요.
네,
올해만 벌써 이제 앞으로 금리가 지금 내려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리츠가 벌써 한 20%가 떴어요.
네. 사셨어요?
아, 뭐 저는 리츠 안 샀죠.
아,
<laughs> 그러니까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그러니까 뭐냐면 실물 경제에 가야 될 돈이 한마디로 해서 장롱에 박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돈은 많이 풀었어도 이게 실물 경제에 가서 생산을 하고 고용을 하고 사람들이 돈을 써야 되는데 지금 금이나 채권이나 이런 장기 채권이나 이런 데 돈이 묶여 있기 때문에 지금 중앙은행이 아무리 돈을 풀어도 지금 경기가 지금 살아나고 있지 않는 거예요.
네, 네.
예.
앞서 언급하신 그 국채금리 역전에 대한 내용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교수님.
예, 이게 24년 전에 그 아르투로 에스트렐라라는 그 한 그 학자가 이제 연구한 논문이 이 대개 이제 보면은 6개월 이내에 찾아오는 그 경기 침체에 대한 예고 지표로서는 주가 하락이 가장 효과가 있고, 근데 그거보다 길게 봐서 약 24개월 정도 이내에 찾아오는 그 불경기 예고 능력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국채금리 2년물과 10년물의 역전, 그것이 가장 더 믿을 만한 지표다, 이렇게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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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과거 그 이 장단기 수익률, 국채금리의 수익률의 역전이 5번 정도 있고 나서 다 이 한 평균적으로 22개월 이 정도 지났을 때 불경기가 찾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그걸 이제 믿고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반적으로 장기적으로 돈을 빌리는 차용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자를 더 많이 지불해야 되잖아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장기 채권에 투자할 경우 수익이 더 높아야 되고요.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역전이라는 말은 그게 거꾸로 2년물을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더 높은 일이 발생하게 된다.
더 높은 수익률. 네.
이게 대개 보면은 이제 이 주식 투자자들이 불경기가 임박했다고 생각을 하면은 대개 돈을 털어가지고 그 2년 이내에 어떤 그 채권 투자를 꺼리고 좀 더 안전하게 생각하는 장기채, 10년물 국채에 투자하는 경향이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로 인해서 보세요. 2년물을 갖다가 털고서 안 살라고 하니까 자꾸 잡으려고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투자자한테 이자를 많이 줘야 되죠.
네, 네.
그러니까 단기 2년 국채금리가 올라가고, 장기채를 자꾸 살라고 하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네.
장기 채권 가격은 오르고 장기 채권에 대한 이자율은 가격과 채권 가격과 이자율이 거꾸로 움직이니까 떨어지죠.
낮아지고. 네, 네.
그 영향으로 인해서 장단기 그 역전이 나타난 겁니다.
네. 네.
예.
만약에 이제 내년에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면, 저는 2007년도에 미국에 왔는데 2008년도부터 시작된 경기 침체를 잊을 수가 없어요. 굉장히 Great Recession이었잖아요, 정말.
그렇죠.
예, 굉장히 심각했던 거죠.
예. 음,
지난 80년도가 가장 심했던 불경기니까요.
네. 네.
그렇죠.
이런 게 또 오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불안한 심리가 있습니다.
음,
경기 침체라는 recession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수준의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예상을 하시나요?
음, 음. 일단 뭐 2008년은 그 Great Recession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뭐 Depression은 아니더라도 그만큼 심각한 뭐 금융위기를 시작해서 그 총수요가 망가지면서 폭락하면서 이제 경제가 크게 하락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systematically 자 미국의 그 부동산 저기 은행 이게 완전히 거의 Great Depression에 버금가는, 사실은 그 총수요가 이제 꺾이면서 당시 실질 경제 성장률이 2.75% 지금 하락을 한 거거든요.
네.
근데 요번 recession을 온다면 뭐하고 비슷하냐면 그 유가가 2000, 아니 그러니까 1970년도에 그 유가가 두 번이나 크게 상승을 하면서 미국의 이제 전 세계 경제 불황이 두 번 왔었잖아요.
네.
지금 이제 이 recession은 사실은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관세가 올라가게 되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사실은 이거는 수요보다 공급 쪽에서 생기는 recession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미국 소비자들은 이제 600불을 지금 더 지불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이 관세 때문에.
네.
근데 이제 또 그 계획대로 3천억 달러에 대해서 관세를 더 매기게 되면 가구당 한 1,000불을 비용을 더 지불해야 되게 되는 거예요.
꽁으로 더 돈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그만큼 이제 수요가 줄어들겠죠.
네. 네.
그러면서 생기는 그 이제 그 유가가 상승하면서 생기는 이제 공급 쪽에 생기는 그런 불황으로 와갖고 그러니까 이제 어디 이제 일단 어디로 오느냐에 따라 다르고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제 그 뭐야 가격도 올라가는.
네. 근데 말씀을 종합을 해보면 과거에 2008년도에 Great Recession의 경우에는 수요 쪽에서 발생한 이슈였지만, 네.
음, 음, 음. 그렇죠. 총수요가 이제 망가지면서 예, 금융 시스템에서 이제 문제가 생겨서 총수요가 이제 망가지면서 경제가 불황이 온 거면 이번에는 공급 쪽에서 그렇죠.
네. 이번에는 공급 쪽에서.
이제 가격이 올라가면서 비용이 상승하면서 예,
그러니까 비용을 상승, 관세 상승으로 인한 그 중국으로부터 수입품이 비용 상승, 그로 인해서 이제 그 불경기가 찾아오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렇게 이제 보는
네. 네.
그렇죠.
것이죠.
그러면은 2008년도와 비교했을 때는
하고는 좀 다른 형태의 recession이 오는 거죠.
크지는 않겠죠?
뭐, 일단은 근데 지금 이게 미중 무역 전쟁이 자꾸만 되면서 recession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잠깐 우리 딸 얘기도 경제에 전혀 관심 없었던 우리 딸이 물어봤다는 얘기는 그리고 또 투자자들도 이런 불확실한 성이 있으니까 자꾸만 돈을 안 쓰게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문제가 빨리 해결이 안 되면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디플레이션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자꾸만 recession에 대한 공포나 투자자들도 그렇고 소비자들도 그렇고 자꾸만 돈을 안 쓰기 시작하면 이제 결국엔 일본처럼 이제 장기 침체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네. 장기 불황으로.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지금 뭐지 연준 보고도 금리를 더 인하하라 0% 금리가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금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 이제 지금 그래서 나오는 거죠.
네. 네. 네.
그 앞에 2008년 리세션 얘기를 잠깐 부연을 하면은 그 당시에는 그 가계가 가지고 있는 자산 가격이 상당히 특히 집값이 폭락하는, 그러다
네.
그렇죠.
보니까 가계의 자산이 부가 감소하면서 덩달아서 소비가 감소하는 그 역의 부의
네.
그렇죠.
효과가 크게 나타났던 그런 겁니다.
네.
이번에 보면은 이제 그 김 교수님 얘기는 이제 관세로 인한 그 비용 상승, 코스트 푸시 현상, 그로 인해서 경기가 가라앉는다.
네.
사람들이 이제 그 소비 지출 행위를 줄인다. 이것은 한 사람이 지출 행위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소득으로 연결되는 현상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발생하기 지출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감소하는 걸로 나타나니까 다른 사람의 소득의 감소로 나타나고 그로 인해서 불경기가 찾아오는 그런 현상으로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네.